어, 일단 작가님하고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어, 왠지 모르겠지만 스메르자코프가 훌륭하게 잘하면 표도르처럼 됐을 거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열등감과 어떤, 어떤 욕망, 어떤 숨기는 것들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이것을 자신감 있게 발현하면 표도르처럼 세상을 마음껏 살다가 그냥 가는 방탕한 사람으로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는 여기 나오는 이제 악마나 무슨 검사 혹은 이제 또 친구, 알료샤 친구가 나옵니다. 알료샤를 쓰시는 친구가 나오는데 여기는 오늘 압축하느라 안 나왔는데, 그런 모든 역할들을 저는 표도르가, 죽어있는 표도르가 자연스럽게 돌아다니면서 그냥 그런 것들을 다 대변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표도르가 갑자기 악마 역할을 한다기보다는 사실 이 악마도 직접 나타난다기보다 이반 마음속에 있는 악마가 나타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반 마음속에 존재하는 악마를 그냥 표도르가 너 지금 이런 거 악마 보고 있잖아 라는 식으로 좀 들이대주는 느낌으로 좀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작가님하고 상의한 건 아니고요. <laughs> 지금 질문을 받으니까 그냥 갑자기 말씀드렸는데, 저는 아무튼 표도르가 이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그냥 다 대변해주는 존재로 그냥 좀 신나게 놀면서 돌아다니면 좋겠다는 생각이 그냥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궁금합니다.
사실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어, 리딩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 가장 좋은 리딩인가 생각을 해봤는데, 뭐 저도 사실 연출이고, 사실 이런 식의 독해를 하게 되면 사실은 연출력이라는 게 사실은 이게 보여주기 힘들잖아요. 그럼에도 좀 어떻게 해야 되지? 뭘 조금이라도 이렇게 움직여야 되나, 아니면 사실 이것에 어떤 거라도 좀 이렇게 꾸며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저는 가장 우려를 했던 것이 배우들이 짧은 시간 속에서 그들이 하는 말과 그들의 노래가 그냥 정확하게 전달, 잘 전달됐으면 좋겠는데, 어떤 움직임이라든가 어떤 소품이나 어떤 꾸밈이 들어갔을 때 괜히 제가 거기 기댈 것 같더라고요. 배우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정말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 속에서 지금까지 나온 대본의 말과 이 넘버들의 노래를 잘 전달하는 데 가장 집중을 했고, 그래서 이 말이 잘 들리느냐 안 들리느냐, 그리고 이 말과 노래를 하는데 생각을 하면서 하느냐 안 하느냐를 가지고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과학적이지 않고 사실 감각적인 거라 쭉 했는데, 아 근데 혹시 지금 생각을 좀 안 하면서 대사를 치지 않았냐 그러면은 아 그런 것 같다고 다시 한번 해보고, 아니 생각을 했다 그러면 아 미안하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어 했는데, 어쨌든 여기 나오는 김경주 작가님은 사실 되게 굉장한 시인이잖아요 원래. 그래서 여기 있는 말들이 너무나 저는 강렬하고 아름다운 말들이 많은데, 그 말들이 좀 공중에 떠있는 말처럼 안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기 위해서 이거를 제일 잘 전달하는 데 집중을 많이 했고요. 근데 이제 맨 마지막에 한번 아버지가 떠나는 거는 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근데 떠나시는데 절로 떠나시면 약간 그럴 것 같아서 저 되게 어둠 속으로 좀 떠나시면 좀 더 깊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예, 그래서 아버지가 마지막에 떠나고 아버지의 빈자리만 덩그러니 있는 모습들은 좀 보여주고 싶다고 해서, 예, 그거 한, 하나 정도. 예. 아마 공연이 올라가면 정말 좋을 것입니다. <laughs> 저의 연출력을 한번 제대로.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여기 또 저기, 예.